금일 전도훈련반 수료자분들 계십니다. 먼저 김경환 안수집사님 나오셔서 소감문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전도훈련반 1기로 12주 과정을 수료한 김경환 안수집사입니다. 우상의 집안에서 태어나 믿음의 사람을 잘 만나서 구원받고 또 이렇게 선택받은 자리에 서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어 행복합니다. 벌써 이 자리에 오늘까지 5번째 섰습니다. 제자들 교회에 온 지 어느덧 2년 가까이 시간이 흐르고 마지막 단계인 전도훈련반 소감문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 교육받을 때의 설레임과 긴장감은 없어지고 전도란 제목으로 교육을 시작할 때 부담이 많이 생겼습니다. 교육이 끝날 때쯤 교육 시간에 교육받은 내용이 나에게 적용이 되긴 되는 건가라는 의구심이 가면서도 교육 내용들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내 것으로 만들어야 했기에 힘이 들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그 순간들이 훈련의 시간마다 참으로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기초 양육반의 산을 넘고 복음 키워드 1단계 십자가의 강을 건너 복음 키워드 2단계 영적 전투의 계곡을 지나 복음 키워드 3단계 하나님의 나라의 광야를 지나서 마지막 목적지인 전도훈련반의 12주차인 사명선언문에 도달했을 때 난 과연 어떤 모습일까 변했을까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교육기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은 8주차인 복음전도는 전하는 운동이다입니다. 로마서 10장 14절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말 그대로입니다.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찌 믿겠습니까? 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믿고 부르겠습니까? 교육기간 중 교육이 끝나면 목사님께서 대표 교대를 시키십니다. 물론 돌아가면서 하지만 사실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그 부담을 가지면서도 기도의 내용이 저도 모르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도 중 기억에 남는 부분이 아버지에 대한 전도가 두렵고 떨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그 두려움 속에 갇혀 난 안돼를 외치며 움칠 수만은 없기에 하나님께 용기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또한 훗날 전도의 입이 열려 전할 때 전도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전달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닫혀있는 영혼의 마음이 움직일 수 있도록 사랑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근데 막상 세상에 나가면 용기와 전도의 두 단어가 백지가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분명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십니다. 저 또한 그렇게 다듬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입을 열어 전할 날이 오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기도의 내용처럼 한 단계 성숙해졌으면 합니다. 모습이 그리스도를 닮은 백성으로 살며 훈련과 전함을 통해서 더욱더 지금보다 성장한 믿음의 종되게 하시고 어떤 힘든 일이 닥쳐와도 담대히 극복하는 자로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